이찬원, 경찰의 호위를 받으며 가수협회 본부에 등장하다 붉은 융단의 사나이. 그가 그날 품은 의미. 서울 강남. 찬바람이 매섭게 부는 오후였지만 그날 그곳 대한가수협회 본부 앞은 뜨거웠다. 플래시가 터지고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이찬원, 리찬원이 있었다. 그러나 이날의 등장은 평소와 달랐다. 그는 경찰의 호위를 받으며 마치 국빈, 국빈처럼 천천히 협회 건물 앞으로 걸어 들어왔다. 그 순간 팬들은 울었고 취재진은 숨을 삼켰다. 이건 단순한 방문이 아니다. 상징적인 장면이다. 이날 대한가수협회는 특별한 이유로 본부 앞에 붉은 카펫을 깔았다. 협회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오늘은 단순한 회의가 아닙니다. 이찬원 씨는 가요계의 젊은 세대와 기존 세대의 연결고리로서 특별 초청을 받았습니다. 즉, 그는 단순히 참석자가 아닌 가수협회 세대 통합 프로젝트의 중심 인물이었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이 찬란한 붉은 융단 위를 걷는 그의 발걸음을 보고 그의 시대가 왔다 고 속삭였다. 그의 등장 장면 중 가장 화제가 된 것은 경찰 두 대의 순찰차와 경호팀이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순식간에 영상이 퍼졌고 이찬원 밑줄 레드카펫 밑줄 입장 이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하지만 이 장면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었다. 가수협회 측은 공식 입장에서 이렇게 밝혔다. 최근 팬들의 열정이 너무 뜨겁다 보니 안전을 위해 경찰과 협력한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이찬원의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문화평론가들은 이 장면을 단순한 안전 확보로만 보지 않았다. 이건 상징적 연출이에요. 경찰 호위는 단지 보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제 국민적 신뢰의 상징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문화적 상징 코드입니다. 즉, 이찬원의 입장은 가수의 등장이 아닌 국민의 정서적 자산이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었다. 협회 회장은 이날 직접 현장에 나와 이찬원을 맞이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악수를 청했고 이찬원은 두 손으로 공손히 받았다. 그 짧은 악수는 마치 세대 간의 상징적인 인계식처럼 느껴졌다. 협회 회장은 취재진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젊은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품격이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이 발언 이후 가수협회 내에서는 찬원 프로젝트라 불리는 신인 가수 인성교육 캠프가 실제 논의되고 있다는 후문도 들려왔다. 이찬원은 데뷔 초부터 꾸준히 따뜻함, 배려, 정직함으로 요약되는 이미지를 구축해왔다. 그러나 인간 심리의 본질은 단순하다. 대중은 완벽한 스타보다 도덕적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
현대사회는 불안합니다. 사람들은 믿을 수 있는 인물에게 감정적으로 의지하려 합니다. 이찬원은 바로 그 정서적 안정의 대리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그의 인기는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사회적 피로 속에서 사람들의 심리적 피난처로 기능하는 것이다. 이날 현장에는 팬클럽 찬스, 찬스 회원 수백 명이 몰렸다. 어떤 팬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그가 경찰 호위를 받는 걸 보는데 우리 찬원이 이제 정말 큰 사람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랑스럽고 동시에 울컥했어요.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말했다. 그는 늘 겸손했어요. 오늘도 환호 속에서도 팬들에게 먼저 고개 숙여 인사했죠. 그게 진짜 영웅의 품격이에요. 그날 그의 미소 하나로 사람들은 하루의 피로를 잊었다. 그날 이찬원이 가수협회에 들어서던 순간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가수가 개인에서 상징으로 변하는 장면이었다. 그의 경찰 호위는 권력이 아니라 신뢰를 의미했고, 그의 붉은 카펫은 사치가 아니라 존중의 표식이었다. 그리고 그 모든 장면을 지켜본 대중은 깨달았다. 이찬원은 단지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대표하는 사람이다.